예, 다들 볼륨 조절하세요. 하라고.
켜놔야겠다.
왜 말을 안 해, 뮤랜아.
저는 괜찮아요. 전 괜찮아요. 우리는 말해.
뮤랜아, 너 말하는 거야.
너 눌러서 말하기로 했니?
너 말 안 하고 있어.
아, 아, 아.
근데 얘,
어, 됐다, 됐다.
아, 이제 됐어?
아,
어, 들려, 들려.
유렌이 얘기할 때 유렌
아, 마이크가 다른 걸로 돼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들린다. 오케이.
그랑 똑같은 거야?
아, 별수 없는 거지.
그게 이거야?
아니, F3 눌러봐.
아니, F3, fuck you. No, fuck you. No, fuck you. No, fuck you.
뭐지?
언니, fuck you.
이것도 있어.
<laughs> 언니, fuck you.
어허.
딸기.
갈까?
근데 왜 너만 얼굴이 화려해?
아, 이거요? 제가 꾸몄어요.
<laughs> VIP 직원, 인턴, 뭔데? 직원인데 인턴은 뭔 소리야?
누가 벌써 직원이야?
말이 안 되는데?
우리 언니 인턴이야. 우리 초봉 받고 일해.
인턴인데 너 그 위에 VIP 직원이라고 써져 있는.
언니도 똑같이 적혀 있어.
오케이, 갑시다. 시간 여유 있으니까 갑시다.
나는 무기니까 들고 다닐게, 이거.
아니요, 그것도 두고 오죠. 어차피 삽 하나 있으면 되잖아요.
못 믿겠어서.
그래요?
오!
<laughs>
알겠어요?
어, 저 뭐야?
왜?
발소리 내지 마! 발소리 내지 마!
앉아있.
내 소리 안 내고 어떡해? 아,
어. 언니 또 500원 냈어. 언니 500원이야?
이 누나 그냥 충전시켜버릴까?
한 번 더 드셨는데? 내려다봐, 내려다봐.
우리 돈은 충분하긴 해.
그렇게 한다고 안 고쳐질 것 같은데?
살아났다.
<laughs> 언니 5원이야.
한 번 더 죽으셨네요.
아, 태어났다.
<laughs>
아니, <laughs> 발소리 안 내는 법이 뭔데?
컨트롤 누르면 돼,
<laughs>
그 앉으면 돼, 앉으면 돼.
언니.
컨트롤 앉기.
아,
컨트롤 누르고서 이렇게 슈슈슈슈슈 하면 돼. 슈슈슈슈.
가는 길에 알려드릴라 했는데 하필 딱 나왔네.
근데 누나는 뭐지? 일어서 갖고 그런 게 아니라
네, 그 말해서 그래, 마이크.
누나는 말해서 주는 거야.
말도 하면 안 돼요.
아,
이 말도 걔한테 드리거든요.
아,
나중에 그 다른 데 가면 거인이라는 것도 있는데 거인도 조심해야 돼요.
거인은 그냥 보이자마자 바로 죽여.
아.
<clears throat> 진격의 거인처럼 뜯어먹던데?
근데 괜찮아. 거인은 잘 안 보여. 우리가 가는 맵은 거인이 있는 맵이 아니야, 일단.
일단 조그만 것만 들어가서 팔게요.
우리 그거는 살 수 있게끔 해주라. 형광등.
네, 넉넉히 챙겼어요. 그래서
아이, 쟤 존나 시끄럽네, 씨. 저거 왜 줬어, 쟤한테? 왜 얘한테 줬냐고. <laughs>
바닥에 두었을 뿐인데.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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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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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laughs>
아니, 아니, 왜 자꾸 눌렀어?
저 한 번밖에 안 눌렀는데요? 저 한 번밖에 안 눌렀어요.
언니 죽었잖아.
<laughs> 저 한 번밖에 안 눌렀는데. <laughs> 뭐가 있나 본데?
너도 떨어져. 야, 너도 떨어져.
야, 뮤레나 빠져봐.
너 fuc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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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fuck you. 너 fuck you.
Work is invaluable to the company.
근데 이거 유튜브 영상 올릴 수 있는 건가? 미국 정 가운데 손가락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희 둘로 찢었거든요? 일단 제가 먼저 키고 있을게요. 아끼세요.
안 키고 있는데 나 지금?
네, 제가 키고 돌아다닐게요.
야, 저기 뭐 앞에 뭐 있다.
오케이. 열쇠.
나 이거 끌 줄 몰라.
끄고 올게요.
응, 나 뒤에 보고 있을게.
그냥 가서 밸브 꺼버리면 돼요. 다시 여기 마저 보고 갑시다.
응. 야, 잠깐 발소리. 벌레네. 비축이네, 비축이.
오케이.
거미야! 야, 거미인데?
거미요? 잡을까요? 형이야.
아! 야, 너가 오글자
저한테 오래 걸렸었는데 누나가 왜 죽죠?
먼저 공격당했어.
저 뒤로 가다가 벽에 막혀서 뒤로
우리 돈 충분한가?
여기는 뮤렌임을 알리며 아이템 꽉 차서 잠시 밖에서 빼놓고 오겠습니다. 이상.
<laughs> 우리 일단 왼쪽 키를 이따가 이거 다 옮기고 나서 눌러주자.
우리 죽었다 임마. <laughs>
잡지 말자니까 <laughs> 잡으러 갔어.
근데 어차피 가는 길이라 잡았어야 됐어요. 안 그러면 제가 듣고 올 텐데.
말했지? 우리 말 없으면 죽은 거라고.
그거 안 말했던 것 같은데.
오.
아마 얘네가 반대길 가는 길 찾으면서 우리 찾지 않을까?
<laughs> 발견했다.
여기는 뮤랜. 브레이킹 발견했습니다.
우리 다 잡았어.
우리 가까운 데서 죽었어 그래도. 잠깐 슬라임, 슬라임 뒤에 슬라임 뒤에 슬라임.
오, 슬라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브리핑 해도
여기 나인 들어.
우리 근처에서 좀.
오, 거미 발견했다.
거미, 거미, 거미.
죽는다. 죽는다.
뒷걸음질 치면서 때리면 돼.
살았다, 살았다.
오, 잡았다,
우리가
잡을 수 있어.
잡았다.
때려놔가지고. 나 3대 때렸거든.
아, 우리가 저 때려놔가지고.
좋았어.
저도 한 세대 때렸는데.
일단 저 슬라임을 떠돌려야 되니까.
정빵으로 안 맞았나?
<laughs>
찾았다, 찾았다. 아, 왜 지나가? 왜 지나가? 또 우리야.
뭐야, 여기 벨냥 누나 시체 있는데? 아, 리벨 누나 시체 있는데?
아이템 먹었죠?
빼자, 그럼.
아이템 먹었죠? 언니가 먹었다.
내 시체, 내 시체.
너 시체는
나 어디가? 벨냥 누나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내 시체 왜? 내 시체 가져가.
이미 거미줄에 꽁꽁 싸매져서 저거 못 살려.
내 시체도 가져가.
여기 난간 위로 올라올래, 여기.
점프를 못한다, 무거워서. <laughs> 밀어라, 잘 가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laughs> 시체 버린다, 그냥.
내가 슬라임 먹으러
괜찮아, 괜찮아. 어.
왔어? 나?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얘라니까 범인. <laughs> 못 낳는 거.
아, 뭐야. 나오님도 죽었었네?
<laughs> 언니 거미줄에 피 쌓인 게 나노고.
예, 제 시체도 챙겨주시지.
아니야, 나도 그거 못 챙긴다니까?
아까 그 거미줄에 사람 감싸져 있는 거 못 봤어요?
오.
아, 그게 사람이었음? 난 그게 뭔가 했네.
그거 저예요.
언니 그리고 쟤는 쳐다봐줘야 돼, 뒤에. 뒤에 계속 쳐다봐줘야 돼.
아니, 한 판을 살아서 못 가네.
아니, 뮤렌이는 오, <laughs> 이렇게 같이 와버리네.
오, 맞다.
저거 슬라임이랑 같이 오면 진짜 답 없는데.
바로 뒤에 있다, 야, 이거. 어.
봐봐. 이렇게 다시 돌아 맞아요. 다른 놈도 있는데 지금 브레이킹 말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좆됐다. 도망가.
잘 죽어. 오, 살았다.
이거 안 걸리네.
아, 언니 아이템.
들켰다, 들켰다.
어, 그니까.
<laughs> 뭐해? <laughs> 좆됐다.
어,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피지컬이 된다. 오, <laughs> 대박, 대박.
오, 이걸 잡아? 야,
<laughs> 존나 잘 싸웠다.
오, 야, 잘 싸우는데? 네, 얘네 길 모른다, 얘. 길 모른다.
문 좀 제발.
얘 길 모른다. <laughs> 얘 길 모른다.
어.
아에라이씨.
<laughs> 왜 다시 돌아가?
몸이 물건 막혀있던데? 잠겨있던데?
아, 그래?
잠겨있었어요, 잠겼어요.
야, 우리 물건 다 없어졌다, 야.
아, 이거 새로 다 챙겨야 된다, 다시.
아, 스태미나 관리를 못했네.
제가 어차피 하루밖에 우리 안 했으니까.
야, 근데 너 진짜 잘 싸우더라.
그 잡는 거 보고 좀, 어우.
오, 진짜 감탄을 했어.
아, 싸우는 거 one two day 아닌데.
야, 진짜 잘 싸우더라. 존나 잘 싸워, 야, 진짜. 2일 남았다. 2일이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야, 좀 쉬운 데로 가자.